네, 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최근 하반기에 역전세로 인해서 부동산이 무너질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결론부터 이야기하면요, 역전세로 전세 가격이 하락할 수는 있어도요, 이게 부동산에 어떤 큰 충격을 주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또 다른 버블을 <laughs> 키울 뿐이에요. 제가 이거를 과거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는요, 불과 몇 년 전에 지금 이 역전세 상황보다 더 심각한 상황을 맞이했었고, 이 당시에도요, 유동성 공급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을 했었어요. 그게 바로 코로나였죠. <laughs> 네, 그 당시에 역전세하고 상관이 있었어 라고 생각할 텐데, 지금보다 그 당시가 더 심각한 상황이었어요. 정부에서 지침을 내려가지고 장사 자체를 못하게 하거나 아니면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은 2주간 격리를 하게 했었죠. 또 코로나가 나는 음식점 같은 경우에도 장사를 못하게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정부에서 이제 다 경제 활동을 못하게 막아버렸잖아요. 그래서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 상당히 피해가 있었고, 그 사람들은 보증금에서 월세를 까먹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인건비도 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운영비도 나가야 되고, 하물며 본인들 생활비까지 다 나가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경제활동이 멈춰버리면서 정말 큰 사건이 발생을 했는 거였어요. 이때 정부에서 어떻게 했나요? 자금 지원해줬죠. 재난지원금이라는 이름으로 현금을 지급해주거나 아니면은 저리로 대출까지 했었고, 그 대출 문제가 지금도 남아있어서 어떻게 지금 해결 못하고 있죠. 이게 계속 버블이 쌓이는 겁니다. 제가 그 당시에 했던 이야기가 있었죠. 실제 소상공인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지원은 하지만은 정말 혜택 받는 것은 임대인들, 건물주라고 말이죠. 즉 문재인 정부의 소상공인 지원 정책은요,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지 않기 위함이다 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좀 동의하시나요? 자, 소상공인들이 폐업을 하게 되면요, 이제 공실이 늘어나게 되고요. 그러면은 월차임을 받지 못하는 임대인들 중에서 이자나 생활비 납부가 어려워지면서 상가를 저렴한 가격에 급매 또는 경매로 넘기게 되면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또 대출을 해준 은행들도 손실을 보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는 연쇄적인 부동산 하락을 일으킬 수 있다 라고 했었죠. 어떻게 좀 동의하시나요? 전 정말 궁금한 게, 이게 일방적이다 보니까 이게 제 이야기를 이해하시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럼 최근에 역전세는 어떤가요? 코로나 때보다 더 위험하다고 생각하세요? 전 아니라고 봐요.
모든 전세 임차인들이 보증금을 다 못 받고 뭐 어떻게 빠져나온다든지 그런 거 아니잖아요. 돈을 돌려주실 분들은 다 돌려줄 거고, 뭐 정 여건이 안 돼서 돈을 못 돌려주신 분들은 이번에 전세 보증금 대출 관련해서 DSR을 완화해주면서 대출받아서 돈을 돌려줄 수가 있죠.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또 전세인들 중에서 정말 내가 돈을 못 받는다 싶으신 분들은 뭐 대부분 다 대항력 있을 거고 임차권 등기 칠 거고 전세권 설정해가지고 경매 넘겨가지고 집을 받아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역전세만으로 부동산 가격의 하락을 촉발시킨다, 저는 그거는 좀 너무 과장됐고 자극적으로 표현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지난번에 이야기했듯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협의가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결과가 도출되기 때문에 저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 이번에 전세 사기 같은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한다면은 큰 충격을 좀 주게 됐겠죠. 뭐 아파트를 정말 수백 채 갖고 있는 누군가가 돈을 돌려주지 않는 거죠. 보증금 자체를 돌려주지 않고 그냥 도망가 버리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은 시장에 큰 충격을 주겠지만은, 그게 아니다라면은 역전세는 부동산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역전세보다 더 큰 문제는요, 이 역전세를 막기 위해서 정부에서 또 돈을 푼다는 거예요. 유동성 공급을 하면서 더 큰 버블이 생긴다는 거죠. 특히 가계부채. 대부분 주택은 가계부채로 연결되잖아요. 근데 정부에서 DSR 규제를 완화해주고 있죠. 주택 가격을 올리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DSR 규제 완화라고 합니다. 올해 들어서도 특례보금자리론으로 돈을 풀었죠. 그리고 이제 하반기에는 또 DSR 완화, 전세 보증금이라는 단서가 달긴 하지만은 또 돈을 푸는 거예요. 정부에서 계속적으로 돈을 풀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역전세를 막는다는 <laughs> 의미보다는 부동산 경기 부양을 시키겠다는 의도가 좀 강해 보이는, 너무 돈을 풀어요. 만약에 지난 10년간 전 세계가 저금리 기조로 돈을 푸는 추세였다면은 이번 같은 정책이 전 나쁘다라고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런데 지금 미국과 유럽은 긴축의 시대로 돌아서면서 고금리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올리다가 대통령의 말 한마디로 금리를 더 이상 올리지 않고 있죠.
그리고 돈을 더 풀어버리고 있는, 그러니까 버블이 더 커지고 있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2008년도 서브프라임 때 한번 버블이 터졌고요. 유럽은 2011년도, 2010년인가요? 그때 유럽이 위로 터졌죠. 일본은 뭐 80년대 터져서 계속적으로 디플레이션 상황이었고, 중국도 몇 년 전에 헝다 사건에서 인위적으로 부동산에 대한 규제를 하면서 터뜨렸죠. 근데 우리나라는 아니에요. 부동산을 계속 키워갔어요. 지난 문재인 정부에서도 키웠고 지금 윤석열 정부에서도 계속 부동산에 대한 유동성 공급 정책을 펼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게 상당히 위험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역전세 같은 경우에 왜 문제가 없다냐고 하냐면요, 정부에서 돈을 풀어요. 그러니까 임시방편이긴 한데 인플레이션을 계속적으로 일으켜가지고 주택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임대인들 같은 경우에는 주택가격의 하락폭이 멈춰지니까 그래, 조금만 더 있으면 팔지, 좀 더 오르면 팔지, 내가 낸 대출 이자 비용하고 주택 판매 비용하고 비교했을 때 원래 팔려고 했던 금액보다 1,000만 원, 2천만 원의 수익을 더 올려서 이자 비용을 상쇄시킬 수 있다면은 주택 가격을 높여서 팔게 되겠죠. 그런데 금리가 높기 때문에요, 매수 수요자가 있냐는 거죠. 제가 최근에 매수세가 이렇게 늘어났는 거는 전세 수요가 매매로 바뀌면서 매수 수요가 늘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매매가는 올라가고 전세 가격은 내려가고 있는 현상이다 라고. 현재 우리나라는 금리 인상 기조를 멈췄고 돈을 풀고 있지만은 전 세계는 여전히 금리 인상 기조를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시간이 점점 점점 가게 되면은 우리나라하고 다른 국가 간의 금리 차로 인해서 외화가 유출된다거나 또는 자금이 더 이상 들어오지 않는다거나 그럴 경우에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이거를 지금 터키에서 볼 수가 있는 거죠. 터키가 저금리 기조를 유지했잖아요. 저금리는 아니고 인플레이션이 워낙 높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저금리, 그래서 8.5%를 유지하다가 이번에 한 방에 15%로 올려버렸죠. 그러면은 대출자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난리 나는 거예요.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우리나라도 그럴 수 있다 라는 거예요. 지금 계속 돈을 풀고 금리를 못 올리게 시장금리를 정부 정책으로 막아버리고 있는, 정부의 명령으로 막아버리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렇게 버티다 버티다가 어느 순간에 빵 하고 금리를 한 번에 인상시켜야 되는 그때가 오게 되면요. 그러면은 대출자들 정말 문제가 되겠죠. 제가 좀 순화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리를 하자면요, 대내적인 요인인 역전세는요, 또다시 유동성 공급으로 막아낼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거는 버블을 계속 키우기 때문에요, 추후에 대외적인 요인인 미국과 유럽의 긴축으로 인해서 이 버블이 터질 때 대한민국에 엄청난 큰 충격을 안겨주게 될 겁니다.
미국은 올해 또 금리를 두 번 인상할 예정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미국의 경제 상황을 봤을 때 고금리 기조를 계속 유지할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힘든 시기, 어려운 시기 잘 이겨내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